안녕하십니까, 기타치는설비쟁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스보일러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하나 보면서 사용하시면서 만나게 되는 고장들, 그 원인들 또는 어떤 부품이 고장나서 그런 것들이 생-, 생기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에스를 기-, 전문적으로 하시는 기사님들의 수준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닌 소비자분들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고요. 항상 에이에스는 해당 제조사에게 직접 에이에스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스보일러인데요. 이 먼저 보일러를 보시면 몇 가지의 좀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자, 여기 보시면 네, 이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자동차로 치면은 엔진 같은 거예요. 얘를 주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용어는 다를 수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주열 교환기인데 여기서 주로 여기서 버-, 안에 버너가 들어있고 열 교환기가 들어있어서 여기서 물을 히팅 시켜 가지고 그 물이 순환이 돌도록 하는, 어, 그런 열 교환 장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가스, 가스 블럭이 있는데 얘네에서 이제 가스 배관 보시면은 네, 이 부분이 가스 배관이 연결되는 곳인데요. 여기로 가스가 들어가서 압력 조정을 받은 뒤에 여기서 노즐을 통해 분사되면서 불이 붙고 그 불을 열을 가지고 열 교환을 시켜가지고 난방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열 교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은 여기에, 어, 옆에서 보시면 좀 다른데 옆에서 보게 되면 팬같이 달려 있어요. 우리 흔히 식당 가면 보시게 되는 그런, 어, 덕트 후드 팬 이런 거 같이 생겼는데, 네, 송풍기입니다. 송풍기. 여기서 바람을, 음, <clears throat> 당기고 불어 넣어서, 당기고 불어 넣어서 불이 붙을 수 있게. 그러니까 우리가 불이 붙으려면은 옛날에 과학 시간에 많이 배우셨죠. 네. 산소가 있어야 돼요. 공기가 없으면 불이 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절한 비율의 공기를 집어넣는, 네, 그런 송풍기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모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얘는 순환 모터라고 해서요. 얘가 돌아서 여기서 끓인 물들을 전체적으로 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순환 모터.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요거는 급탕 열교환기라고 하는데요. 주로 여기서, 여기서 나오는, 음, 열기들은 난방을 위해 사용된다고 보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얘는 온수, 여러분들이 따뜻한 물을 쓰는 온수를 책임져주는 열 교환기예요. 여기서 열 교환이 이루어져서 따뜻한 물을 순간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여기 보시면 뭐 피씨비라고도 하고요. 업체마다 뭐 컨트롤러라고도 하는데요. 네, 여기에 보시면 이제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어, 사람으로 치면 이 부분은 뇌가 될 거예요. 뇌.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으로 치면 심장, 여기는 뇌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모든 전자장치들이 다 여기로 선이 연결돼 있어서 얘가 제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물통이 있어요. 얘는 그냥 물통이에요. 왜냐하면 보일러, 보일러가 물을 끓이는 거잖아요. 물을 끓여서 돌리는 게 기본 원리인데 그 물을 적절하게 보충해 주기도 하고요. 물이 항상 뭐 이 정도, 여기 정도 차 있다가 끓이면은 올라갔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팽창 탱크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고요. 보충수 탱크라고 부르는 분도 계시고요. 그냥 물통이라 부르시는 분도 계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얘는 배관 내에 물이 부족해지면 물을 채워주기도 하고요. 물이 끓어오르면 그 압력이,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자꾸 터지잖아요. 밀폐되어 있으면. 그래서 얘는 개방이 되어 있는데 공기랑 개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꽉 차지 않고 항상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물이 끓어서 오르면 그 공간만큼 부풀어 오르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의 센서가 있어요. 저수위 센서라던가 고수위 센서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센서가 다 속에서 길게 봉처럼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낮아지면은 채워주고 높아지, 높아지면 높았다고 얘기하고 뭐 온도도 체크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센서들이 다 붙어 있죠. 여기는 과열 방지 센서. 네, 안 보이시죠? 네, 이쪽에 예, 여기 센서가 있어요. 과열 방지 센서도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지면은 멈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각각의 고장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사용자분들이 제일 크게 느낄 수 있는 것 첫 번째, 겨울철에 갑자기 난방이 안 된다라는 것들이 있어요. 갑자기 난방이 안 된다. 요거는 단순하게 먼저 생각하시면은 이 순환 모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가로 먼저 점검하실 수 있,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브랜드마다 다르지만 이렇게 피스를 풀어가지고 뚜껑을 여시면 모타가 있어요. 그래서 난방을 돌려갖고 여기가 물이 끓었는데, 여기서 물이 끓었는데 얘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여기 보시면 네, 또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여기 이쪽을 자세히 보시면 열어서 보시면 알아요. 십자 모양으로 살짝 돼 있어요. 근데 얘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돌아가고, 있, 돌아가고 있다 그러면 순환 모타 이상은 아닌데, 얘가 물이 끓었고 충분히 데펴졌는데도 돌지 않고 있다. 그래서 난방이 안 되는 거라면은 얘가 고장이 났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난방이 안 되는 경우에 순환 모타를 일 번으로 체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 모터를 교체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니까 보일러는 가동되는데 안 따뜻하다 그러면 순환 모터 먼저 체크합니다. 두 번째는 뭐 공기가 차거나 아니면 음, 뭐 물이 데펴지지 않았거나 분배기 쪽에 이상이 있거나 그런 경우들은 기계 외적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온수가 안 나온다. 온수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네, 이쪽 보통 모양 다 다른데요. 안쪽에 있어요. 삼방 밸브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뭐냐면은 여기 주열교환기에서 뜨거워진 물이, 뜨거워진 그 열기라고 할게요. 뜨거워진 열기가 난방으로 갈지 아니면 급탕 열교환기를 통해서 온수로 사용될지 결정해주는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방향을 온수 난방으로 이렇게 한 곳에서 체크해주면서 방향을 보내주는 삼방 밸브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 삼방 밸브가 고장이 나면은 난방이 안 되기도 하고 온수가 안 나오기도 해요. 대부분의 경우 온수가, 우리 집의 온수가 나왔다가 차가웠다가 나왔다가 차가워졌다가 하는 현상이 반복된다면 그거는 삼방 밸브가 고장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예로 난방을 돌렸는데 난방을 돌렸는데 난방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아까 앞에와 비슷한 얘기죠. 온수, 온수 쪽으로만 가고, 온수 쪽으로만 그 열기가 가고 난방 쪽으로 못 가는 경우 삼방 밸브 고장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온수만 틀었을 뿐인데 우리 집에 온수를 쓰고 있는데 방바닥이 따뜻해진다. 그건 역시 삼방 밸브의 문제입니다. 삼방 밸브에서 따뜻한 물로 가야 되는 열기가 삐져나와서 방바닥으로 흐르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런 경우에 역시 삼방 밸브 문제이기 때문에 이 삼방 밸브는 작은 부품인데 여러 가지 문제를 소환할 수 있고 또 자주 고장나는, 자주 움직이기 때문에 자주 고장나는 그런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부품들은 어쨌거나 소모품인데요. 기계적으로 뭔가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회사마다 에러 코드는 다 다른데 그냥 실질적으로 기계, 이런 기계 장치들이 이상이 없는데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원이 안 들어온다거나 갑자기 에러 코드가 뜨는데 다른 기계엔 이상이 없다거나 뭐 점화가 안 된다거나 각종 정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있을 수 있어요. 그것들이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조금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음, 많은 기사님들이 이것저것 저것 해보다가 안 되면 컨트롤러를 교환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컨트롤러부터 교환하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그 기사분들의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 자체가 음, 꽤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얘가 고장나면은 작동 불능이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가끔 이런 여기 꽂혀있는 잭들이 좀 접촉이 안 좋아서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계적인 문제 말고 이제 노후가 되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그거는 이런 대부분 모타 쪽에서도 물이 셀 수 있고요. 어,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뭐 워터 펌프라던가 유량 흐름 장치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보통 이게 난방, 난방 계통에서는 압력이 크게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수도가 직접 들어가서 수돗물의 압력으로 움직이는 이 계통에는 노후에, 노후로 인해 가지고 물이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일러에서 물이 샌다고 할 때는 이런 수도, 수도 압력이 걸리는 이런, 음, 워터펌프라든가 유량흐름장치 이런 부분들에서 고장이 나서 물이 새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물이 샌다 그러면 기계 안에서 물이 셀 때는 어쨌거나 에이에스 기사님 불러가지고 이런 부품들 교환하고 패킹들을 교환하는 작업들을 해주시면 수리가 되겠습니다. 열교환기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한번 제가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열교환기의 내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쪽이 버너 부분이고요. 이 버너 부분에서 불꽃이 올라와서 이 열교환기를, 열교환기 속에 있는 물들 데펴주는 건데, 보시면 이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열교환기 이쪽이 누수가 다 발견돼요. 네, 이런 용접 부위들에서 시간이 지나고 노후되면은 물이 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 물이 이쪽으로 물이 새면서 떨어지면서 바닥으로 물이 기계를 통해서 내려오겠죠. 네, 이런 것들 교환하게 되면은 비용이 조금 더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열, 보통은 열교환기가 터지거나 열교환기 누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보일러 교체 쪽으로 많이 얘기들을 하십니다. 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봤고요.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게요. 자, 이게 보시면 이렇게 조절기를, 조절기가 있죠. 조절기하고 이렇게 얘는 이제 원래 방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보일러랑 조절기랑 그냥 단순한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방까지 그냥 길게 연결돼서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끔 조절기가 고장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 조절기가 잘 고장이 안 납니다. 대부분 보일러에 뭐 전원이 안, 보일러에서 소리는 나는데 작동이, 작동이 안 되네요. 보일러에서, 보일러에서 전기는 꽂아놨는데 보일러가 안 켜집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일 먼저 보일러실로 가셔가지고 전원 코드를 뺐다가 꽂으셨을 때 기계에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체크해 보셔서 기계에 소리가 날 경우에는 기계 이상이 아닌 거예요. 그런 경우 대부분 요 선 있죠? 이 보일러부터 조절기까지 가 있는 선이 단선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래된 집일수록 그래요. 그런 경우에는 전기업체, 전기업자 부르셔가지고 전, 전기 배선을 새로 깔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뭐 보일러 쪽에 보일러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기선도 얼마든지 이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두서없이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겨울철에 갑자기 보일러 고장나면 굉장히 당황스러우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간단한 지식이라도 알고 계시면, 아, 이런 부분이 고장났구나, 아, 이런 부분은 언제든지 고장날 수 있는 것이구나 생각하시면 당황하시기보다 조치를 좀 더 빨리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올 겨울에 혹시나 우리 집 보일러 고장났을 때 빠른 조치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에이에스 신청하실 때도 아, 이런 이런 증상이고 이런 이런 부품들을 교체하면 되겠구나 라고 미리 알고 계시면 어, 부담도 덜 하시고 좀 더 기사님들과 대화도 수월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치는 설비쟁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